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9장 22절로 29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10월 3일 목요일 말씀, 가알과 그의 형제들 함께 읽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시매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멜렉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그들이 밭에 가서 포도를 거두어다가 밟아 짜서 연회를 베풀고 그들의 신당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렉을 저주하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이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었더라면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였으리라 하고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네 군대를 증원해서 나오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에는 이 분명한 권선징악이 있음을 성경은 곳곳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선은 권하고 악은 징벌한다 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닌데요. 악한 자가 더 잘 살던데요. 더 잘 되고요. 더 건강하고 더 복을 받는 것 같은데요. 그럴 수도 있어 보이죠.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이 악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에 벗어난 그러한 악한 행동과 그러한 사상과 그러한 것들은 결국은 심판을 받는다 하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좀처럼 깨닫지 못하는 시대가 그리고 사람들이 있었죠. 성경 속에서도 시편 73편에 보면 아합의 시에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공의로우시고 그리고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시고 모든 선을 권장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아는데 실상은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악한 자가 더 잘 되고 그리고 악한 자들이 더 복을 받는 것처럼 오히려 선한 자, 공의롭고 의롭게 살려고 하는 자, 그런 사람들은 더 악의 먹잇감이 되어져서 짓밟히고 그런다는 그런 이 사회적 부조리를 보면서 도대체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신가? 어찌 이것을 보고 가만히 계시는가? 라고 생각하며 이 분통을 터뜨리는 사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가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체험한 듯 싶어요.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심판과 하나님의 그런 이 무서운 징계의 장면을 보는 듯 싶어요. 그래서 그가 그 자리에서 바뀌게 되어지죠. 아, 내가 참으로 이성 없는 짐승과 같았도다. 어찌 내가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판단하였는가라고 자신을 자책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공의로우시고 선한 하나님이신가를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여기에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에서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첫째로 지금까지는 외부적인 적이 쳐들어와 가지고 무슨 문제가 생겼는데 지금 내부적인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지 않는 왕인데 자기들끼리 왕이 되겠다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거죠. 하나님이 세우지 않는 왕의 자리는 결국은 자기가 신이 되어지고 자기가 왕이 되어지고 자기가 통치하고 다스리겠다 하는 거죠. 이것을 아비멜렉이 악한 마음을 품고 자기 형제들을 다 죽이는데 이것에 공모한 지역이 그의 고향인 세겜 땅 사람들인 거죠. 그들이 돈을 대어줬고 사람을 대주고 그렇게 해서 왕위를 찬탈, 왕이라는 건 애초에 없었는데 왕위를 자기가 갖게 되어진 거죠. 모든 것이 순조로운 것 같아요. 그렇게 권력을 잡은 것이. 근데 불과 3년 만에 이제 틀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세겜 사람들의 계산 속에서는 자기의 동향 사람 그리고 자신들이 지지를 해주었으면 무엇인가 왕이 되어지고 난 다음에 자신들에게 큰 유익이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왕을 세우려고 애를 썼던 것이죠. 그런데 3년 동안 보니까 아니, 우리가 돈을 대주고 우리가 지지하고 우리가 세워줬는데 가만히 보니까 자신들한테 별 유익이 없어 보이는 거죠. 뭐 장군을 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그 공무원을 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또 자기 세겜 땅에 신전을 더 세워주는 것도 아니고 도로를 깔아주는 것도 아니고 학교를 더 세워주는 것도 아니고 병원도 더 세워주는 것도 아니고 아니 이전과 크게 다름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정치가들이 어디 지역에 지지를 받아서 뭐 대통령이 되거나 그러면 대통령이 되기 이전에는 모든 것을 다 해줄 것 같이 이야기를 하지만 막상 대통령이 되어지면은 그 한 지역만 보고 발전시킬 수는 없는 거죠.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과 그리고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이 공공의 질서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애를 쓰는데 이게 시간도 걸리고 그렇습니다. 자기가 대통령이 되어졌다고 자기 지지한 지역만 막 몰빵을 해준다면 이것도 여론이 좋지 않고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죠. 근데 이 당사자인 지역에서는 아니 우리가 지지하고 우리가 남이야 우리가 했었으면 이 지역을 이 도시를 발전시켜줘야 될 거 아니야 이제 그러면서 이제 마음이 꼬부러지고 그러는 거죠. 세겜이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너는 원래 왕이 아니었어. 우리가 왕을 세워준 거라고. 너는 허수아비에 지나지 않아. 우리한테 아무것도 해주지 않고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해서 도적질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쁜 짓을 해도 우리는 건들 수 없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결국은 캥기는 게 있으니까 우리가 나쁜 짓을 해도 너는 우리의 그 세겜의 이 못된 짓을 네가 보호해줘야지 라고 강도짓을 해대 버젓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치 아픈 거죠. 아비멜렉이 볼 때. 이거 뜨거운 감자예요. 이거 어떻게 해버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내버려 둘 수도 없고, 이거 골치 아프게 된 그 보고를 듣게 되어지는 겁니다. 때마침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이 세겜에서 그 신전에서 이제 왕의 뒷담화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 왕이 저거 형편없다, 저거 끌어내려야 된다 하는데 거기에 동조하는 자가 이 가알이라고 하는 자예요. 이 가알이 서로 이 마음이 합하여져 가지고 이 아비멜렉을 성토하고 있는 거죠. 근데 또 때마침 다음 장에 보면 그곳에서 아비멜렉의 충신 내지는 아주 극성 지지자가 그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함부로 그 남의 뒷담화 사람들이 있는 데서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중에 내가 뒷담화하는 사람의 편이 있을 수도 있어요. 괜히 거기에서 아유 다 같이 똑같이 뒷담화를 하니까 괜찮겠지 하고 있는데 거기서 침묵을 지키고 있던가 소극적으로 뒷담화를 하다가 나중에는 그냥 그 사람이 일러 바치고 또 그 사람이 나 없는 곳에서 뒷담화하고 그러다가 이 지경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자리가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분명한 것은 이런 거죠. 남의 눈에 눈물 흘리게 하는 자는 자기 눈에 피눈물 흘리게 되어진다라는 그런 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악하게 하는 자, 영원할 것 같으나 그 권력과 그 권세는 오래가지 못하고 그 나쁜 짓은 이 세상에서조차도 끝까지 복을 누리지 못하고 번영을 누리지 못하고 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또 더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 세상이 잘 되어져 가는 것 같이 보여도 악한 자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피해자는 하나님은 눈 감고 계셔 라고 생각할지 모르나 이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모든 것에 대하여서 권선징악을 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사람이 되라 하는 것이 성경적 가르침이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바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슨 악을 행하지 않는 것으로 이 신앙 생활을 하는 것도 굉장히 귀한 일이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은 아이 봐라, 우리는 이렇게 누구 등치거나 뒤통수 때리거나 뭐 이러진 않아. 나는 누구 남 얘기하거나 이러지 않아. 이런 것만이 신앙은 아닌 것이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선한 통로가 되어지도록 우리의 삶이 그러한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난 누구를 미워하지 않아. 나는 누구를 해코지하지 않아. 나는 누구를 원수짓고 살지 않아. 이런 것에서 멈춰 있는 것이 성도가 아닌 것이죠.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원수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또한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우리의 신앙의 지점은 바로 거기까지 가는 것이죠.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수된 나를, 우리를 아끼시기 위하여서 당신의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시고, 우리 독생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아끼고 나를 아끼기 위해서 이 대적자요 원수된 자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끼기 위해서 당신의 몸을 아끼지 아니하신 것처럼 우리는 그러한 은혜를 받은 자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을 받은 자, 그 은혜를 아는 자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 그러한 사랑의 방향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아나, 그러나 쉽지 않은 그것을 살아갈 수 있는 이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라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나는 이런 짓은 안 해 라고 하는 것에서 멈춰 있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는 더 나아가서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 위한 기도가 있어야 할 것이고, 그러한 방향성을 가지고 우리는 주님을 붙쫓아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